김종인 대표가 이월 이십구일 날 밤에 중단을 시켰습니다. 그 시점에 문 대표께서 그냥 대표직을 계속 유지하고 계셨다면 어떤 결정을 내리셨을 것 같아요?
어, 나는 중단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어, 다른 선택이라면 삼월 십일 회기 끝날 때까지 우리는 필리버스터 유지하고, 그러고 어, 임시국회 끝내고 새누리당이 다시 임시국회를 소집해서 거기서 강행 처리하는, 어, 그렇게 가게끔 하는 게 아마 어, 테러 방지법에 대한 처리 면에서는 가장 어, 나은 방법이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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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뭐 당연히 뭐 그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고, 다만 이제 그 경우는 테러 방지법이라는 거에 대한 대응만 놓고 보면 가장 음, 훌륭한 선택이지만, 이제 자식해서 선거 일정이 차질이 생길 경우에 그에 대한 이제 역풍이 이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역풍을 두려워해서 어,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알릴 만큼은 알렸으니 적절한 시기에는 조금 어, 마무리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도 일리가 있는 생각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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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게다가 한쪽은 안 해봤잖아요. 끝까지 가는 바, 방법은 우리가 이제 안 해봤기 때문에 그걸 놓고 어느 쪽이 더 나았다라고 비교할 수도 없어요.
네, 아직 안 해, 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것은 뭐 정치적으로 어, 다른 판단이 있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나는 뭐 중단 결정에 대해서는 어, 뭐, 어, 이제는 아시아는 분들도 어, 어, 그렇게 양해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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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이제 진짜 아쉬움이 있었다면 중단 자체가 아니라 좀 중단을 하게 되더라도 어, 좀 더 그 마무리 방법이 조금 더 극적이면서 질서 있는 방식으로 어, 그렇게 됐으면 좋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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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극적이고 질서 있는 방법이라면 어떤 게 있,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뭐, 음, 먼저 그 충분히 그 필리버스터를 그만두지 않, 않을 수, 그만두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사정들을 충분히 설명하고, 예, 그 다음에 이런, 이런, 이런 방식으로 필리버스터를 끝내겠다.
네. 국민들에게. 네. 네.
예를 들면 뭐 신청한 사람들 전원에게 어, 뭐 한, 한 시간, 한 시간 이런 식의 다 발언하게 하고, 뭐 마지막으로 원내대표가 아, 마무리한 발언하고, 이렇게 질서 있게 했으면 좋았다 생각을 해요.
네. 아. 음. 네. 네. 아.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냥 비대위의 중단 결정이 먼저 언론에 그냥 터져나가서 어, 중단이 먼저 발표가 되고, 그러고 이제, 어, 뒤에 이제 수습하는 상황으로 갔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제 아쉬움을 남겼죠.
네. 네. 음. 네.
음.
음.
네. 그거 필리버스터에 대한 생각은 그러시고요. 어, 지금 아까 김종인 대표 체제에 들어서서 어, 문 대표님과 조금 생각이 좀 달라 보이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시스템 공천 문제인데요. 에, 대표님 이팔 전당대회 때 나올 때 계파 문제가 고질적인 문제고, 그리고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는 공천 시스템으로 돼야 된다. 그렇게 해서 혁신위 만들고 지난 여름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많이 겪어왔는데, 김종인 대표 체제에 들어서서 이게 너무 쉽게 말하자면 에, 없었던 걸로, 없던 일로 돌아가 버린 게 아닌가, 특히 비례대표 문제에 있어서는 아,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지금 그 김종인 지도부가 그 시스템 공천을 허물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그, 그 보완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죠.
아, 보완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예, 그거는 뭐 당연히 뭐 당연히 이 제가 대표를 계속 해 나갔어도 또 선거 시기에 예, 닥쳐서 필요한 보완은 하, 하는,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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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예를 들면 우리 비례대표의 그 원칙들은 기존의 우리 비례대표 어, 숫자 정도를 상정하면서 어, 그 비례대표를 상향식 공천뿐만 아니고 강제 할당, 강제 할당을 많이 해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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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할당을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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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여성도 당연히 육십 퍼센트 뭐 이렇게.
네. 뭐 청년 노동 뭐, 네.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바람직하게 많이 만들었는데, 그런데 그 뒤에 이제 유감스럽게도 선거구 획정 그 과정에서 비례대표가 일곱 석이 줄었죠.
네. 네.
그럼 우리 당 몫이 그것만 가지고도 한 세 석 정도는 줍니다.
네.
게다가, 어, 또 새로운 당이 나서서 새로운 당 쪽으로도 일부 가리라고 보면, 그러면 뭐 우리 당 몫은 크게 줄어드는 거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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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 그러면 크게 줄어드는 속에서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하면 말하자면 남자에게 할당되는 비례대표가 정말로 몇 자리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걸로 강제 할당된 부분을 다 소화할 수가 없을 정도예요.
음.
그러면 이제 조금, 조금 뭐 이렇게 현실에 맞지 않거나 하는 부분들은 손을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차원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십 퍼센트 부분도, 어, 지금 지키지 않았습니까?
네.
오히려 이십 퍼센트를 너무 기계적으로, 어, 적용한 게 오히려 문제였죠.
음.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는 시-, 지켜야 하지만, 어, 기존의 그 지도부의 방침은 공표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네. 아, 그때 공표하지 않는 게 방침이었었나요?
예, 예, 본인에게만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네. 네.
그럼 본인에게, 예, 먼저 알려주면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 이, 협의가 가능해요. 예를 들면 무슨, 어, 스스로 용퇴할 수 있고, 명예롭게, 명예롭게, 또는 뭐, 어, 스스로 그만두면서 또, 다, 또 다른 대안을 찾을 수도 있고, 또는, 어, 뭐 어려운 지역으로 간다든지 하는 식의 좀 다, 다른 선택을 통해서 구제의 길을 찾을 수도 있고, 그럴 여러 가지 여지가 있었는데 그걸 이제 그냥 공표를 하는 바람에, 어, 이십 퍼센트의 물갈이는 필요했다 하더라도, 어, 그 오랫동안 당에 헌신한 분들의 그 끝을 이렇게 명예롭게, 어, 하지 못한 그런 그게 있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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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예.
아, 그러니까 대표님이 대표직을 유지하고 계셨더라면 그런 방식으로 했을 텐데 하는 지금 아쉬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오히려, 예, 오히려, 예, 예.
에,
그래서 그, 이 보완은 필요한 거예요.
음, 네,
예, 그래서 지금, 지금까지, 예, 김조, 그 김종인 지도부에서 하고 있는 뭐 그런 부분들이, 어, 기존의, 어, 이 공천 혁신 그, 그 제도의 틀을 아예 깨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음. 아, 그것 외에도 지금 저 이십 퍼센트 외에도 지금 삼선 이상 오십 퍼센트, 그 재선 이상 삼십 퍼센트, 아, 정밀 심사를 하겠다, 아, 자격 심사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 뭐 내일 모레면 이제 결과가 발표될 텐데, 그건 원래 없었던 거잖아요, 대표님 구상에는.
그렇다고 해서 그때도 이십 퍼센트로 끝낸다, 어, 그런 생각은 아니, 아니죠.
네.
이십 퍼센트는 그냥 기본적으로 평가로, 평가해서 하는 것이고, 어, 그 이상의, 어, 뭐 이게 추가적인 그 물갈이는 있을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뭐 경쟁력이 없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 그래서 그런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뭐 말하자면 이제 권유하고 설득하고 그래서 용퇴를 시킨다든지 또는 어려운 지역에 가서 출마하게 한다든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방식으로 이십 퍼센트 외에도, 이십 퍼센트 외에도 그런 방식의, 에, 그 더 이제 그 폭넓은 물갈이는,
네. 음, 네. 네, 그건 그건 이십 퍼센트고. 외에도, 네. 네.
어, 우리도 시도했을 겁니다. 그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 그 정말 안타깝고 아픈 일이지만, 그 당이 받아들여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음. 그러면 하여튼 그때 혁신위 이십 퍼센트 안을 만들 때도 대표님은 이게 미니멈이다.
다가 전부가 아니다. 끝이 아니다.
이게 최소한이고 더 할 생각을 계속 가지고 계셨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음. 그래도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에, 뭔가 좀 기계적인 기준을 그것도 대외적으로 공표하는 것, 이건 조금 좀 폭력적인 거 아닌가요?
예, 그, 예, 그렇죠. 그건 좀 약간 무리한 면이 있죠.
에,
음.
조금 더 세련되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런 부분은.
예.
네.
그리고, 그러니까 물갈이는 필요하지만, 어, 이게 우선은, 어, 그 우리 당을 위해서 헌신해온 사람들을, 의 그 끝을 그 이렇게 명예롭게
네. 네. 음.
만들어줘야 되고, 마지막까지 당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줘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득이한 경우에는 스스로 용퇴하는 방식, 그 후배들을 위해서,
네.
또는 그 지역에서는 어려워도 우리 당이 더 어려운 지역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맞으면 더 어려운 지역으로 찾아가서 어, 출마하는 방식으로, 맞으면 험지 출마 이런 방식으로 또 이렇게 헌신할 수 있는 여지들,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그런 이제 기준들을 이렇게 적용하더라도 적용 과정에서 그, 그, 그런 것들을 충분히 고려한, 음, 음, 그, 그런, 어, 적용이 필요한데, 그 이십 퍼센트의 적용 과정에서도, 어, 그런 점들이 조금 소홀히 된 느낌이 있는 바거든요.
네. 네. 네.
하물며 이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하면서 또다시 기계적인 기준을 제시하는 부분들은, 어, 조금 그 과한 면이 있다고 보죠.
네. 네. 아. 근데 하여튼 네.
아마 그, 그, 나, 나는 뭐 제가 짐작컨대는 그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말씀하신 분들도, 어, 그, 또 다시 또 찬반 투표를 통한 그 여지를 둔 거로 보면, 어, 그것을 뭐, 그, 그렇게 무슨 그 기계적으로 적용하겠다라는 생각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걱정되는 건, 에, 이른바 계파주의 문제가 계속 이 당에서 사라지지 않는 이유가 공천의 어떤 투명성, 공개성, 이게 잘 안 보인다. 그래서 밀실공천이다, 뭐, 에, 친소관계로 공천한다. 이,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됐던 거고, 대표님이 그걸 혁파하겠다고 지금 나오셨던 건데, 에, 지금 공관위원 잘 누군지도 잘 모르는 그 공관위원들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잘라낸다 하면 이게 또 다른 말하자면 에, 계파의 문제, 에, 그런 논란이 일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 특히 어, 공천을 신청한 분들로서는 뭐 그런 걱정을 하는 게 뭐 당연한 일 같은데, 어, 그러나 그, 그, 그 이제 걱정 속에는 그것이 어, 뭐 이렇게 특정 어떤 계파를 상대로 또는 어떤 이제 의도 속에서 어, 그것이 편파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게 대한 걱정 정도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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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공정하게 이루어진다면 어, 그건 다른 거 아닌가요? 나는 공, 공정하게 하리라고 봅니다.
네, 네.
어, 이게 예, 공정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결국은 이 국민들에게 좋은 공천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 국민들이 다 평가합니다. 그 이 공천 과정에 예, 사사로움이 개입돼서 어, 뭐, 어? 이렇게 공천을 이그러뜨려 놓으면 그것이 고스란히 또 총선 성적으로 반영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이 좋은 공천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가 그런 공천 때문에 그동안 어, 선거에서 실패해왔다는 반성들이 우리 당내에 조금 있고, 그래서 공천 혁신 이, 이, 이걸 했던 것이고, 지금도, 뭐, 지금도 뭐 그런 정신으로 어, 해야 된다라는 것들은 이어지고 있는 거죠.